안녕하세요, 플라이노아입니다. 오늘은 작년 3월에 있었던 매빅2 프로의 충돌과 그 이후의 수리까지 진행된 내용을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충돌 사고는 작년 3월 제주도의 월정리 해변에서 일어났습니다. 날씨가 흐리고 해변에는 관광객이 거의 없는 상황이었고요. 사람이 없을 때 비행을 하겠다는 그런 마음이 급한 나머지 A패스를 실행시키는 것을 잊고 비행을 하던 중에 사고가 발생하였습니다. 사고 당시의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해변에는 사람이 거의 없었습니다. 저를 기준으로 Active Track을 실행하고 사이드에서 따라오던 중에 해변과 인도 사이의 벽에 충돌하였습니다. 사고 발생 위치는 대략 이 정도의 위치입니다. 드론이 심하게 파손되어 수리 비용을 걱정하며 한숨을 쉬면서 차량으로 돌아가는데 마침 사고 위치 주변에 멍하니 서있던 행인을 발견하고 가슴을 쓸어내려야만 했습니다. 만약 드론의 고도가 조금만 높았어도 지나가던 사람들과 충돌할 수 있었다고 생각하니까 너무 끔찍했습니다. 더군다나 인도길 바로 옆이 2차선 도로였습니다. 만약 도로에 주행 중인 차량과 충돌하게 되면 더 끔찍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 너무나 겁이 났습니다. 이날 드론 충돌 사고 이후 드론 비행에 대한 두려움이 엄청나게 커진 것이 사실입니다. 이후 한동안 드론 비행을 하지 못하였고 드론 영상도 제대로 만들지 못했습니다. 대략 1년이 지나고 드론 비행에 대한 트라우마가 조금은 가시게 되어서 얼마 전인 올해 3월에 드론을 수리하기로 마음먹었습니다. 드론을 수리하기 위해 평일 낮 시간으로 예약을 하였습니다. 해당일에 홍대 DJI 스토어 방문 수리를 진행하였습니다. 파손이 꽤 있었던지라 수리 비용에 대한 부담감이 무척 컸습니다.
수리를 요청한 후 대략 30분 후에 카카오톡으로 메시지를 받았는데요. 수리 비용은 12만 3,950원이 나왔습니다. 생각만큼의 큰 금액이 아니라서 무척 놀랐습니다. 이렇게 수리를 진행하게 되면 dji 홈페이지에서 파손 부위 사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저의 파손 정도를 간략히 사진으로 보시면 전방 좌측 모터와 후방 우측 모터, 그리고 상부 커버 손상과 후면 좌측 암의 내부 버클 파손이 발견되었습니다. AS는 제품을 수리하지 않고 새 제품으로 교체하는 형태로 진행이 되었습니다. 참고로 드론을 수리하시려면 예약은 꼭 진행하셔야 AS가 가능합니다. 예약을 하지 않고 dji 매장을 방문하게 되면 AS를 진행할 수 없다고 합니다. 간혹 예약을 진행하지 않고 방문하였으나 사전에 예약하신 분이 연락 없이 AS가 취소가 된다면 AS의 기회를 얻을 수 있다고 합니다. 이상 드론 수리까지 진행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이제 다시 드론 비행을 할 수 있을 것 같네요. 드론은 우리가 평소에 보지 못했던 앵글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가장 쉽고 접근이 편한 디바이스입니다. 하지만 언제나 안전에 신경을 쓰지 않는다면 저보다 훨씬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드론의 프로펠러는 언제든 타인에게 큰 피해를 낼 수 있는 무서운 장비입니다. 비행에 앞서 항상 안전에 조금 더 신경 쓰며 비행하였으면 합니다. 우선 저부터 안전비행을 실천해야겠습니다. 여러분도 항상 안전한 비행하십시오. 이상 플라이노아였습니다. 감사합니다.